오늘은 오징어 볶음입니다. 자, 여기에는 마늘, 생강을 다지고 그 다음에 대파와 양파, 고추는 어슷 썰기합니다. 대파를 다지면 안 돼요. 그리고 오징어 손질에는 요렇게 있으면 내장 쪽에서 칼집을 왼쪽에서 요렇게 올라가 끝에 요 끝에서 요렇게 올라가는 거 요거 기억하시고, 그 다음에 자를 때는 요렇게 요 세로 방향이 요, 요, 여기 사 센티미터, 그 다음에 여기가 일 센티미터, 그러니까 요, 요쪽으로 세 등분을 내셔야 되는 거, 그거 기억하시면 됩니다. 양념장은 고추장, 고춧가루, 간설, 생마, 후케참입니다. 간설, 생마, 후케참. 그 다음에 양파를 먼저 볶고 오징어 양념장 볶은 다음에 그 다음에 대파, 청양고추, 마지막에.